행사 시작하기에 앞서 네, 먼저 저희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파주시장 상과 경기도 도지사상 네, 수상이 먼저 진행하고 그다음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국민의례, 국민의례는 저희가 생략을 하고 어, 먼저 바로 저희 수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금촌삼동 유공자 표창장 있겠습니다. 네, 신성한 동장님께서는 네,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호명되는 분께서는 네, 자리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함현주, 네, 네, 네. 표창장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함현주 귀하께서는 그 주민자치위원으로서 주민의 편의와 복리 증진에 적극 노력했을 뿐만 아니라 주민자치 활성화를 통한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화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파주시장 김경일 시장 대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꽃도 네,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사진 찍겠습니다. 네, 다음은 도지사 표창이 있겠습니다. 어, 호명되는 분께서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남인우. 네, 표창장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남인우 귀하께서는 남다른 봉사 정신으로 주민자치 활성화를, 활성화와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그 공을 기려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네, 대도. 네, 꽃다발. 네, 네, 사진 찍겠습니다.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김성철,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권지섭, 네, 이 두 분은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성철 위원님께서 먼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표창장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김성철 귀하께서는 주민자치위원으로서 주민의 편의와 복리 증진에 적극 노력하였을 뿐만 아니라 주민자치 활성화를 통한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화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파주시장 김경일 시장 대도. 네, 꽃다발도 네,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네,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권지석, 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표창장, 어, 금촌삼동 주민자치회 권지석 표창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지금 수상하시는 분들 같이 한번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어, 회장님, 가, 가운데서 한번 같이 사진, 네, 두 분하고 같이 한번, 네, 네, 가운데로. 네. 네, 감사합니다.